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챕터 5 Engineering 데이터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ANSYS Workbench를 이렇게 띄워놨습니다. 그리고 ANSYS Workbench에서 구조 해석을 위하여 static structure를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우리가 현장에서 구조 해석을 할 때 그 프로세스가 여기 나와 있는 거랑 뭐 비슷합니다. 그래서 Engineering data, geometry, 모델 만들고 모델에서 해석을 하고 그리고 이제 결과를 보고 이런 것들을 하는데요. 구조 해석을 할 때 가장 어려운 게 뭘까? 가장 힘든 게 뭘까 생각을 하면 시간이 가장 많이 걸리는 것은요, geometry 모델을 디자인하는 거예요. 여기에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제가 작년에 과제 했을 때도 한 달짜리 과제를 하잖아요. 그러면 모델링 하는데 한 20일 정도 걸립니다. 학생들이 하면 한 달 걸리더라고요. 제가 하면 15일, 한 7일 정도 걸리고요. 그런데 그거보다도 더 어려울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쉬울 수 있는 부분이 Engineering 데이터예요. 데이터가 물성이 있어야 하는데 사회에서 사용하는 물성치들이 이제 쉽게 구할 수 있으면은 그 물성을 사용해서 하는 거지만 그 재료들에 대한 특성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재료에 대한 물성값을 찾으려고 그러면요, 인장시험 같은 거를 해야 돼요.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거죠. 그런데 일반 강판이라든가 이 상업용으로 쓰는 재료들은요, 포항제철이나 현대제철에서 제품을 납품할 때 mill sheet라는 것들을 제공을 해요. 그래서 mill sheet에 보면 거기에 인장강도, 항복강도 이런 것들이 나와 있고요. 탄성계수 이런 것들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 재료의 강도는요, 일반적으로 규정되어 있는 것보다는 좀 큽니다. 일반적으로 SS 274라는 재질이 있는데요. 그러면 274가 이제 항복 강도인데요. 실질적으로 SS274를 사용해 보면 실험해 본 데이터를 보면 그거보다 크게 나와요. 뭐 280 나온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어떤 간에 정확한 재료에 대한 물성을 얻는 것이 상당히 어렵고요. 특히 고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또 뭐 흙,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려고 그러면 물성을 얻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는 물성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해봤고요. 챕터 4까지는 우리들이 뭐를 했냐면 Structure steel에 대해서만 stress steel에서만 했는데요. 앞으로는 재질이 자꾸 바뀌어요. 여러 가지 또 복합 부재도 사용하고 그래서 재질을 어떻게 설정할지 어떻게 사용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5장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Engineering data는 여기에 정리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면 꺽쇠가 되어 있다는 이미 정의가 되어 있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정의되어 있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예. 처음에 이렇게 보면 Outline Schematic A Engineering Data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A2 여기 보면 Structure data 이렇게 되어 있고 요 A2 Engineering Data 들어가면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 A라고 되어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structure data가 있어요. 그리고 structure data 밑에 보면 여기 나오는데 여기 이제 structure data, structure steel data에는 물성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겁니다. 예. 맨 처음에 이제 density가 있고요. Isosecant coefficient of thermal expansion, 열팽창 계수가 있는 거죠. 열팽창 계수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면 isoelastic 이것도 있는데 여기 Young's modulus, 우리가 잘 아는 Young's modulus, 그래서 포아송비가 있는 거고 또 여기 보면 alternating stress mean strain 이게 있는데 이런 곡선이 있는데요. 이거는 언제 쓰느냐? 이거는 피로 시험, 피로 해석을 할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stress strain life 할 때도 피로 시험 사용하고요. 그리고 이제 tension yield stress, compression yield strength 이런 것들이 있어요. 여기 이제 정의가 되어 있는 거죠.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그래서 밀도가 있고요. Isosecant coefficient of thermal expansion, 등방성 secant 열팽창 계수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요. 또 열팽창 계수가 정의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요. 여기는 structure steel 때문에 정의를 다 해놨어요. 그런데 여기 있는 것들을 다 사용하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여기 있는 거 없어도 해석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구조 해석할 때 density 이거 몰라도 구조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질량이라는 factor를 갖고선 사용하지를 않아요. 그 구조 해석은. 뭐만 갖고 냐면 탄성 계수하고요. I 값이죠. I 값은 뭡니까? 형상 I 값이 단위는요. 미터의 4승이에요. 그러니까 거리, 그 뭐야, 부재의 폭, 높이 이런 것만 관련되어 있는 거죠. 그거 갖고서 이제 탄성에 관한 것들을 계산하고 처짐도 계산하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 density 같은 경우는요, 구조에 속하는 데는 사용하지 않는 거죠. 또 열팽창하는 거 이것도 열에 대한 그 변화가 없다고 치면 이것도 없어도 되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isotropic elastic data. 그래서 여기서도 Young's modulus, 탄성계수하고 coefficient B 요것만 갖고 하는 거죠. 그리고 요 밑에 것도요, 필요가 없을 수도 있어요. 항복 이런 거 안 하면 요게 이제 strain life parameter라고 그래갖고요. 필요할 때 사용하는 데이터인데 요게 우리가 필요 해석을 하지 않으면 요 데이터가 필요 없는 거죠. 그리고 여기 뭐야 tension yield strength, 이거는 항복 응력이거든요. 항복 응력을 어디다 쓰느냐? 우리가 안전율 계산을 하지 않으면 이것도 필요가 없어요. 그냥 탄성 영역에서 얼마나 하중이 걸리는지 이런 것들 보면은 이런 데이터가 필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여기 있는 것들이 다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요. 필요한 것만 있으면 된다 이런 거죠. 예. 그래서 여기 이제 함수 그 필요한 물성에 대한 그 정의들을 여기다가 잠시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거는 그냥 재역학 시간에 여러분들이 다 배운 거고요. 다 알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정말 중요한 건 stress tool에서 여기 보면 항복 응력 이렇게 compressed tension 이렇게 항복 응력이 있는데요. 이거는 우리가 정말 많이 사용합니다. 비교를 할 때 우리가 이번서부터는 안전율에 대해서 계산하는 것들을 해석에 포함하려고 그래요. 여태까지는 무엇만 했습니까? 변위가 어떻게 됐느냐 했고요. 또 스트레스가 어떻게 됐느냐 했는데 이제는 안전율까지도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그러면 yield strength를 어떻게 구하느냐? 응력 변형률 선도에 의해서 그려지는 거고요. 이거는 일반적인 거고 또 여기는 강의 특성에 따라 다르다. 그리고 이건 취성 재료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는 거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 했습니다. 또 이제 볼게요. 예. 그리고 이제 데이터를 어떻게 사용하느냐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에서 좀 더 설명하고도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 geometric 가서 모델링해서 해석하면은요, 데이터는 딱 하나예요. 어떤 거냐? structure steel만 갖고 오게끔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하면 다른 물체가 들어오면 어떻게 해요? 그럴 때 여기다가 클릭을 해서 데이터를 만드는 겁니다. 여기 보면 click here to add a new material 있죠? 여기에 클릭하는 거예요. 여기 클릭을 해서 갖고 오는 거라는 거죠. 어떻게 갖고 오느냐? 여기서 이제 만들면 되는 거죠. Physical elastic, linear elastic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그래서 갖고 오면 되는 거고요. 또는 여기 뭐 Engineering data source라는 게 있잖아요. 여기서 갖고 오는 겁니다. ANSYS가요 상당히 비싸요. 그래서 상당히 비싼 만큼 많은 자료들을 제공해주고 있고요. 데이터 물성도 많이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Engineering data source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눌러봤고요. 이렇게 나눠볼게요. 지금 여기 도서관 책 같은 것들 있잖아요. 이런 General Material 이게 이제 책 여러 개의 책장이고요. 여기 책장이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 중에 하나를 뽑은 거죠. General Electro Material에 보면은요. 여기 보면 뭐가 들어있느냐? 여기 보이죠? 이건 책장이고 여긴 책이에요. 이런 책들이 이렇게 꽂아져 있는 거죠. 그리고 요 밑에는 뭐냐? 요 책의 내용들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General Material이라는 게 있고 General Nonlinear Material이라는 게 있어요. General Nonlinear Material을 눌러봤더니 여기 NL이라고 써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건 뭐냐면 탄소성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사용하는 material입니다. 소성, 그러니까 항복 응력을 지났을 때도 우리가 소성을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젓가락을 휘어요. 젓가락을 휘었다가 놓으면 힘이 약하면 원래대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힘을 많이 주면 이게 휘어버려서 원이 복원이 안 됩니다. 이런 것들을 소성이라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nonlinear material은 이 소성을 해석할 수 있는 물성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General Material을 볼게요. General Material 보면은 위에서부터 볼게요. 에어가 있고요. 공기도 물성입니다. 그래서 알루미늄 alloy, 알루미늄 합금이라는 거 있고요. 콘크리트 있죠. 원래 제가 빌딩 할 때 이 콘크리트를 사용해서 하려고 했었는데요. 그거를 하지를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거를 배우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 콘크리트가 있고 그 copper alloy라는 게 있고요. 뭐 그러고 이제 쭉 있습니다. 다시 nonlinear로 가볼게요. Nonlinear도 알루미늄 alloy가 있는데 NL이라고 있죠. 콘크리트도 NL이라고 했죠. 이거는 비선형에 대한 이거 내용들이 있는 겁니다. 다시 알루미늄으로 가서 한번 해볼게요. 알루미늄 가서 보면 쭉 내보면 여기 이제 tension yield strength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 shear modulus 뭐 이런 게 점으로 딱 켜져 있어요. Young's modulus 이렇게 점으로 딱 이렇게 쫙 쳐져 있죠. 이렇게 예, 점으로 찍혀져 있어요. 근데 nonlinear 가갖고 알루미늄 alloy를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거 찍고 Young's modulus.
여기 보면 bilinear isotropic hardening이라고 이게 탄성계수, 아니 탄성계수가 stress strain 곡선이에요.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걸 갖고서 이제 해서 소성 영역에 대해서는 이쪽에 대해서 해석을 하는 겁니다. 다시 general material로 가볼게요. General material 알려면은 이걸 클릭하면 여기 나오는데 여기는 shear modulus 그냥 점만 있어요. 그냥 요 점까지는 그냥 직선에서 연결해 갖고 선형적으로 해석을 한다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여기 stress R ratio는 필요에 관한 거고요. 그래서 물성을 여기다 다 제공을 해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내가 해석하고 싶은 것이 그 알루미늄 alloy예요. 그러면 요거를요, 플러스를 탁 누르세요. 그럼 여기 책이 생겨요. 내가 이거를요, 이 책꽂이에서 책장에서 요 책을 뽑았다는 거야. 왜 뽑았냐? 내가 사용하려고. 그래서 내가 사용하는 그곳에다 눌러오는 거죠. 자, 콘크리트도 하나 뽑을게요. 콘크리트도 물성 뽑았어요. 두 개를 뽑았죠. 예, 여기서요. 그리고 general non-linear material로 들어가서 이 책장에서도 뽑을게요. 뭘 뽑느냐? Concrete alloy NL이라는 걸 뽑을게요. 이거 플러스를 시키고요. 이거 뽑고 concrete NL 이것도 뽑게요. 그래서 갖고 왔어요. 그럼 이게 무엇이냐? 네 개를 뽑았잖아요. 그럼 내가 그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제가 본 데이터로 들어가면은 여기를 다시 눌렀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맨 처음에 static structure 요거만 있었죠. 그런데 concrete NL, concrete st 그리고 알루미늄 alloy NL, 알루미늄 alloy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내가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예. 다시 Engineering data는 많은 것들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thermal에 관한 것도 있고요. Fluid에 관한 것들이 있고요. Elastic material, 아, 그러니까 express dynamic에 관한 것들도 있어요. 이거는 상당히 어려운 그 물성 재료의 거동을 하는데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이걸 누르면은요, 원래대로 돌아오죠. 예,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로 가볼게요. 프로젝트를 갖고 와서 여기서 이제 geometry를 갖고 오는데 뭘 갖고 오느냐? Import에서 browse에서 빌딩을 갖고 와볼게요. 빌딩. 예. 빌딩이 어디에? To building 있죠? 4-2 to building 갖고 왔습니다. 이미 다 갖고 왔네요. 그럼 뭐 모델을 해볼게요. 예.
예. 지금 모델을 더블 클릭했기 때문에 여기 저 데이터들이 mechanical이 이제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이제 geometry가 뜨면서 이제 내용들이 뜨겠죠. Static structure 계산하는 거고요. 예. 예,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 이건 좀 내려놓고요. 이렇게 보면 이제 빌딩이죠. 예. 자, 이 빌딩을 보면 geometry에 들어가서 보면은요, 뭘로 되어 있냐? Solid로 되어 있고, solid로 되어 있고, 이거 이름 바꿔볼까요? 헷갈리니까. 어떻게 하느냐? Rename에 들어가서요. B1이라고 했죠. 빌딩 B1. 예. 요거는 solid는 뭐냐? B2로 할게요. Rename B2. 예. 그리고 solid 요거는요, passenger였으니까 PA라고 할게요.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connection에서 보면 이제 요거는 근데 connection 여기 누르고 rename을 하는 거죠. 예. 여기까지 하는 건데 다시 빌딩을 볼게요. 빌딩이 재질이 뭐냐? Static structure이에요. B2도 뭐냐? Static structure예요. PA도 static structure. 여기서 구조강, SS 구조강인 것은 요거 하나면 되는데 요 두 개는 다른 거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재질을 바꿔야 돼요. 예, 여기서. 그래서 여기 눌러보시면은요, 콘크리트 있죠. 선형 콘크리트 할 거면 요거, 비선형으로 할 거면 요거 하는 거죠. 우리는 선형 콘크리트를 요거를 한다. 그 다음에 여기도 B2, 도 structure 이렇게 해서 하면 콘크리트 이렇게 선택을 하는 겁니다. 그래갖고 나머지 뭐 mesh 주고 이런 것들은 다 똑같아요. 지금 재질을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질문이 있습니다. 제가 방풍문이랑 우리 표지에 있는 것이 이제 방풍문이 있지 않습니까? 그 방풍문을 디자인했는데 거기 부품수가 학생들이 이제 모델링 했는데 한 100, 120개 정도 돼요. 그러면 맨 처음에 이거 불러올 때는요, 어떻게 되느냐? 다 static structure로 돼요. 아니, static structure로 돼요. SS가 된다는 거죠. 그걸 일일이 다 자기에 맞는 물성으로 다 변환시켜주는 작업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요. CAE 하는 해석하는 엔지니어가 노가다 하는 거다. 3D 직업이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자동으로 해주는 것이 있을 것 같지만 의외로 사람이 해줘야 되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이 물성을 뭘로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기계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일일이 해야 되는 거고 또 뭘 하느냐? 조건 있잖아요. 지금 이건 bonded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어떤 때는 bonded가 아니고 힌지로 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 이런 것들은 조건이 막 bonded라는 완전히 용접되어 있다는 뜻이거든요. 예, 일체화되어 있다는 건데 이게 아니라 회전도 하고 여러분 이것도 또 손으로 다 일일이 해줘야 됩니다.
엄청나게 노가다가 하는 거죠. 한 100개 부품이 있으니까 적어도 100에서 2개를 뽑으면 그게 조합이 몇 개입니까? 상당히 많죠. 그래서 그런 거를 없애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모델을 잘 만들어야 돼요. 예, 그거에 대해서는 또 나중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연은요, 5장을 시작하면서 이 재질을 어떻게 선정하는 건지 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박스에 가갖고 Engineering 박스는 여기 뽑아놨기 때문에 여기 있죠. 지금 요거 있는 것이 아까 그래서 여기 보면 structure에서 4개 들어와 있는 거 여기 보이시죠? 여기 4개 있는 겁니다. 여기 edit structure tree로 들어가면은요, 아까 그 화면으로 또 나와요. 해볼까요? 한번요. 이거 오케이 할게요. 예, 요 화면으로 돌아갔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열고 들어갈 수도 있지만 아니면 여기서 그 edit에서 들어갈 수도 있고 어차피 같은 화면입니다. 같은 화면. 요거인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는요, 또 비어 있죠? 또 채우라는 거죠. 갖고 오라는 거예요. 갖고 오면 어떻게 되느냐? add를 해야 되는 거죠. 자, 한번 갖고 와 볼까요? Engineering data에서 내가 잘못해갖고 하나를 빼먹었어요. General material에서 여기 뭐냐면 copper alloy가 있는데 요거를 더 갖고 와야 돼요. 추가로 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가져갔고요. 그러면 다시 여기 가보면은요, copper alloy가 생겼나요? 여기 생겼죠. 예, 여기 생겼어요. 그럼 프로젝트로 가서 보면 모델에 대해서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정의가 덜 됐다는 거죠. 업데이트를 해야 돼요. 업데이트를. 이거 업데이트를 하지 않고 여기 가볼게요. 여기 가서 PA로 가서 structure를 눌러볼게요. Structure steel을 눌러보면 여기 alloy가 안 들어와 있어요. Copper가. 그런데 여기에 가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예, duplicate가 아니라 업데이트죠. 업데이트를 이렇게 딱 해요. Geometry는 업데이트 할 거 없죠. 여기는 물성을 주는 데가 아니까 이렇게 꺽쇠로 됐습니다. 예. 그리고 와서 passenger에서 이걸 볼게요. 딱 하면 copper alloy 들어와 있잖아요. 이걸 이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이거를 structure tree를 만드는 게 아니라 alloy로 선택을 해서 이거를 copper alloy로 물성을 바꿔서 해석을 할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예, 여러분 저 5장에서 제일 처음으로 데이터를 어떻게 만드는지, 어떻게 내가 원하는 것들을 내가 사용하는 공간에다가 갖고 오는 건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음 예제에서는 그 해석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